음, 중도보수 정당 이 얘기 때문에 약간 시끄러운 것 같은데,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아주 고전적인 그 게임 모델 중에 one dimensional positioning game이라는 게 있습니다.
예. 음.
One dimensional positioning game. 그러니까 긴 골목이 있어요.
음.
거기 백 가구가 살아요.
음.
편의점이 하나 있으면 독점이죠.
예.
편의점이 두 개 있으면 어떻겠어요? 경쟁이 되잖아요.
예.
우리나라는 편의점 두 개 있는 골목 비슷해요.
음.
그 오른쪽에 편의점이 국민, 국힘, 왼쪽에 있는 편의점이 민주당.
음.
옛날에는 더 왼쪽에 편의점이 큰 게 제법 큰 게 하나 있었어.
음.
민주노동당.
음.
근데 지금 상황이 어떠냐 하면 이제 국힘이라는 편의점이 저 골목 오른쪽 끝으로 계속 이전 개업을 하는 식으로 가고 있어요.
음.
오른쪽으로.
음, 저 멀어지고 있죠.
예, 근데 사람들은 어떤 편의점을 가냐면 가까운 편의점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어.
음.
그러면 시, 마켓 쉐어를, 그러니까 시장 점유율을 키우려면
음. 가운데로 가야지.
예, 민주당 편의점은 어디로 가야 될 거예요?
점점 가운데로 가야죠.
점점 더 가운데로 가서 저쪽이 더 오른쪽으로 가면 계속 따라서 오른쪽으로 더 가면 갈수록 왼쪽에는 편의점이 없기 때문에 이건 다 우리 손님이고 오른쪽 편, 손님을 더 먹게 되는 거죠.
음. 음.
지금 이재명 대표는 이 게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고요.
음.
왜냐하면 왼쪽이 지금 공, 편의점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이제 one dimensional, 그러니까 일차원적인 차원이 한 개밖에 없는 게임 이론이어서 현실을 다 설명하지는 못하는데 적어도 진보 보수라는 노선만을 기준으로 일차원적인 모델을 설정하면 이 게임이에요, 이게.
그렇죠. 음. 음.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네요.
예.
음.
그, 그런데 왼쪽에 새로운 편의점이
설명 참 잘한단 말이야. 이 주에 한 번씩 나와주세요.
왼쪽에 새로운 편의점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면 오른쪽으로 못 가요. 왜냐하면 왼쪽이 많이 넓어지면 거기 창업만 하면 손님이 왕창 올 거기 때문에.
그렇죠.
근데 지금 왼쪽이 창업 가능성이 거의 안 보이잖아요.
없다고 해요.
예, 저기 국힘은 계속 골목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만큼 자기 라인을 오른쪽으로 옮기는 거예요, 지금.